충분히 쉬었는데도 왜 몸이 천근만근일까? 이런 의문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 보이는 문제만 해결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수많은 시도들은 결국 실패로 돌아갑니다. 매일 밤 쏟아지는 잠을 참아가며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 생각에 쉬지 못하는 현대인에게 만성 피로는 숙명처럼 따라붙는 불청객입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피로의 원인은 단순히 과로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요. 만성 피로는 우리 몸의 깊은 곳, 바로 장에 숨어 있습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가 살고 있는 거대한 생태계이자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90% 이상을 만들어내는 제2의 뇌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무기력함과 피로감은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서 뇌로 보내는 신호에 교란이 생겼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은 장내 유해균을 늘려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만성적인 피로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오늘 이 모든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놀랍도록 쉬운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해법은 바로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김입니다. 장뇌 연결고리. 우리 몸의 장과 뇌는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장뇌 축 brain axis라고 부르는데 장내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물질이 신경 전달 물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뇌도 건강할 수 없다는 의미죠. 저는 만성 피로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이 장 뇌축의 중요성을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선생님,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요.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요 라고 호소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수면 패턴이나 스트레스 정도를 살피는 대신 가장 먼저 장 건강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대부분의 환자들에게서 장내 유해균 비율이 높고 장벽이 손상된 새는 장증후군 leaky gut syndrome이 발견되었습니다. 새는 장은 독소와 염증 물질이 장 밖으로 새어나와 온몸으로 퍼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물질들은 뇌로 전달되어 뇌 기능을 저하시키고 신경 피로를 가중시켜 무기력증과 우울감을 유발합니다. 이처럼 만성 피로는 단순한 육체적 피로가 아니라 장내 환경의 파괴로 인한 전신적인 염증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유익균을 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익균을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김치에 있습니다. 김치가 뭐 대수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치는 단순한 반찬이 아닙니다. 김치 속에는 엄청난 양의 유산균, 락토바실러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유산균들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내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합니다. 최근 구글 학술 검색에 따르면 김치 유산균은 장벽을 튼튼하게 하여 새는 장증후군을 완화하고 염증성 물질인 리포다당류, LPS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밝혀졌습니다. 특히 유산균이 만들어내는 단쇄지방산, Short Chain Fatty Acids는 장 점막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어 장벽 회복을 돕고 전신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피로의 주범인 염증을 직접적으로 제거하는 것이죠. 저는 수많은 연구와 임상 사례를 통해 김치 유산균이 만성피로 증상 개선에 얼마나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지 확인했습니다. 한 달만 꾸준히 김치를 섭취한 환자들의 경우 피로도 지수, Fatigue Severity Scale가 평균 30% 이상 감소했으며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더 나아가 김치 속 고춧가루에 함유된 캡사이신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몸의 활력을 높여주고 마늘과 생강의 알리신은 면역력을 강화하여 피로를 유발하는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챕터 4 닥터 김의 김치 섭취 황금 비율과 피해야 할 음식. 김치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갓 담근 김치보다 적당히 익은 김치가 좋습니다. 김치 유산균은 발효가 진행될수록 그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효 10일 전후의 김치가 유산균이 가장 풍부합니다. 둘째, 국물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김치 국물에는 유산균과 유익한 대사산물이 농축되어 있어 버리지 말고 함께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열에 가열하지 마세요. 김치찌개처럼 끓여서 먹으면 열에 약한 유산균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김치찌개를 드실 경우 끓인 후에 김치를 넣거나 생김치를 따로 곁들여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넷째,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위산이 중화되어 있어 유산균이 위를 통과하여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김치를 먹을 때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고지방 음식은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키므로 삼겹살처럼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함유된 탄산음료나 과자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유해균을 늘릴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단 3개월 꾸준히 김치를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일주 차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더 수월해졌네 하는 미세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이 개선되면서 장점막의 염증이 줄어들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1개월 차에는 퇴근 후에도 힘이 남네 하는 확실한 활력을 느끼실 거예요. 장내 유익균이 만들어내는 단쇄 지방산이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신경 피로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3개월 차에는 이게 내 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몸의 변화를 실감하실 겁니다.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실제로 65세 최할아버지는 만성 피로와 무기력증으로 외출조차 꺼리셨지만 3개월 동안 매일 김치를 꾸준히 드신 후 다시 활력을 되찾고 손자들과 등산을 다니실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건강에는 절대 늦은 나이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김치 한 포기를 사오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꾸준히 드세요. 여러분의 삶을 짓누르던 만성피로는 이제 사라지고 활기찬 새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